시편 오십일 편 시헨 고주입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神よ、私を憐れんでください。あなたの恵みに従って私の背きを拭い去ってください。あなたの豊かな憐れみによって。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私の咎を私からすっかり洗い去り、私の罪から私を清めてください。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まことに私は自分の背きを知っています。私の罪はいつも私の目の前にあります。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私はあなたに、ただあなたの前に罪あるものです。私はあなたの目に悪であることを行いました。ですから、あなたが宣告するとき、あなたは正しく裁くとき、あなたは清くあられます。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ご覧ください。私は咎あるものとして生まれ、罪あるものとして母は私を身ごもりました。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確かにあなたは心の内の真実を喜ばれます。どうか私の心の奥に知恵を教えてください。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ヒソプで私の罪を除いてください。そうすれば私は清くなります。私を洗ってください。そうすれば私は雪よりも白くなります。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楽しみと喜びの声を聞かせてください。そうすればあなたが砕かれた骨が喜びます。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御顔を私の罪から隠し、私の咎をすべて拭い去ってください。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神よ、私に清い心を作り、揺るがない霊を私のうちに新しくしてください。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私をあなたの御前から投げ捨てず、あなたの聖なる御霊を私から取り去らないでください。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あなたの救いの喜びを私に戻し、仕えることを喜ぶ霊で私を支えてください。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私は背く者たちにあなたの道を教えます。罪人たちはあなたのもとに帰るでしょう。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神よ、私の救いの神よ、血の罪から私を救い出してください。私の舌はあなたの義を高らかに歌います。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主よ、私の唇を開いてください。私の口はあなたの誉れを告げ知らせます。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まことに私が備えてもあなたは生贄を喜ばれず、全焼の捧げ物を望まれません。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神への生贄は砕かれた霊、打たれ砕かれた心。神よ、あなたはそれを蔑まれません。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どうかご恩寵により、シオンに慈しみを施し、エルサレムの城壁を築き直してください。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その時、あなたは義の生贄よ、焼き尽くされる全焼の捧げ物を喜ばれます。その時、雄牛があなたの祭壇に捧げられます。